진짜 너무 오랜만에 이 일상 브이로그를 찍는 것 같은데 특히 평일에 오늘 한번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벌써 8월 오늘이 29일, 아니 28일이에요. 와, 9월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. 제가 오늘 퇴근하고 친구랑 만나기로 해가지고 오늘은 좀 옷을 골라보려고 합니다. 원래는 그냥 아무거나 주워 입고 나가기 때문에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사실 뭐 입을지 지금 모르겠어요. 인스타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옷장도 이렇게 꾸며줬답니다. 오늘 목걸이도 좀 해볼까? 목걸이도 안 한 지 정말 꽤 됐거든요. 그런 거 신경 쓸 그게 여력이 <laughs> 전혀 없으셨다. 무슨, 와, 이거 너무 더러운데? <laughs> 이렇게 입어줬고요. 목걸이 너무 허전한 것 같아서 지금 목걸이를 하나 해줄까 합니다. 요거를 해주겠어요. 이렇게 해줬습니다. 그리고 제 요즘 최애 반지가 있거든요. 이거예요. 이 별 반지. 사실 최애 반지 네잎클로버 반지라고 있었는데 그게 세동강이 나와버려가지고 다시 살까 생각 중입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뭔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있거든요. 뭐냐면 바로바로 이것입니다. 이번 기회로 제품 제공을 받게 돼서 멈칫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취향에 따라 고를 수 있게, 그래서 저는 이 라인을 골랐습니다. 좀 깔끔하고 비누향 그런 걸 좋아해가지고 이 두 개를 골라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제가 향 설명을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라 잘 못하겠지만 제가 머리 감은 지 한 20분? 20분인가 정도 됐거든요. 그래서 살짝 물기가 남아있는데 이때 뿌려주면 저는 좀 더 좋더라고요. 이게 헤어미스트도 되고 바디미스트도 돼서 그냥 이렇게 넓게 뿌려주셔도 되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이 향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 향 뭐냐면 약간 진짜 포근한 향? 뭔가 뽀송뽀송한 이불에서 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향이에요. 진짜 깔끔하고 그런 향. 색깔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그리고 이건 제가 어제 사용해봤는데 이거는 이것보다는 조금 더 시원한 향? 약간 뭔가 딱 색깔만 봐도 알겠듯이 바다가 좀 생각나고 뭔가 바다에 설탕 한 스푼? 이런 느낌? 그래서 좀 시원한 향을 좋아한다. 시원한데 조금의 달달함도 있었으면 좋겠다 하면은 이거 너무 추천드리고, 화끈했으면 좋겠다. 이거 시원했으면 좋겠다. 그죠? 같이 붙여놓으면 너무 예쁜 것 같아. 색깔이 완전 바다잖아. 제가 좀 머리에 수분이 없어서 맨날 푸석거리는데 좀 나아진 것 같아요. 추천드립니다. 이런 구도는 또 처음이죠. 그냥 갑자기 뭔가 켜놓고 <laughs> 준비나 해볼까 해서 노래 틀어드릴게요. <laughs> 내가 말만 하면은 재미없을 수 있으니까. 어제 제가 빠진 노래거든요. 저번 주랑 이번 주랑 그래서 좀 힘들었어요, 제가. 그리고 진짜 다꾸를 거의 못한 것 같아요. 오랜만에 이 핑크색 가방을 들고 가려고 합니다. 이런 귀여운 키링이 달려있는데 이건 동생이 선물해준 거예요. 무엇이 들어가느냐? 핸드폰. 그다음에 지갑. 이제 뭐 없겠죠? <laughs> 텐트는 뭐 회사에 두고 와서, 아니 이거 하나 챙길게요. <laughs> 뭐 없겠지? 외출용 다이어리 아시죠? <laughs> 근데 이거 안 쓴 지 꽤 된 거 아세요? 이거를 제가 그래도 좀 회사에서 약간 좀 텐션이 up됐을 때 끄적끄적 하는데 텐션이 up된 순간이 없었다. 언제부터? 이때부터. 그리고 오늘이 28일이잖아요. 이렇게가 지금 비어있어요. 하하. 그래도 오늘은 쓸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챙겨가 볼게요.
오늘은 금요일입니다. 왠지 좀 데자뷰 같은 느낌인데 <laughs> 벌써 한 주에 금요일이 왔어요. 30일. 퇴근하고 혼자 놀려고 옷도 이렇게 다 골라놨어요. <laughs> 좀 너저분하지만 오늘은 이런 뷔스티에를 입어줬어요. 그리고 목걸이도 어떤 게... 이거 솔직히 이거 어울릴 것 같죠? 가방. 가을이랑 엄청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여기는 키링이 있어요. 시성관. 그리고 이거 어제 달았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제 도토리숲 갔다가 산 건데 원래 머리끈이거든요. 근데 이 가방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달아줬습니다. 고민이 되는 게 제가 다꾸를 못한 지 지금 꽤 됐거든요. 오늘 다꾸를 밖에 가서 할까 지금 완전 고민 중인데 또 밖에 가서 다꾸하면은 안 좋은 점이 뭐가 하나씩 없어. 이거 필요한데 없어. 그래서 뭔가 만족스러운 다꾸를 못할까봐. 그래도 한번 가져가 볼까요? 너무 밀려가지고. 이것도 이렇게 잘라놨는데 쓰려고. 고민을 해보도록 할게요.